네, 육백십사 번서부터 육백십육 번까지는 작년 올해 문제예요. 그래서 증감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위에다 적으세요. 노트에다가 작년 올해 문제라고 적고요. 우리 앞에서 많이 풀어봤던 문제죠. 작년 올해 문제에서 문제에서 보면은 음, 올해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도 포인트는 무조건 뭐다? 작년을 X로 잡아야 돼요. 얘 포인트는 뭐라고? 무조건 작년에 관한 것을 미지수로 잡는다. 작년에 관한 것을 미지수 X, Y로 잡고 푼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알겠죠? 문제 봅시다. 육백십사 번. 올해의 여학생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포인트가 뭐라고요? 그래서 작년의 여학생, 작년의 남학생을 엑스와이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지수 잡기 일 번 뭐라고 적는다? 작년 남학생 수를 X로 잡고요. 그 다음에 작년 여학생 수를 Y로 잡는다라고 식 적고요. 됐어요. 그럼 작년에 전체 학생 수는 구백육십 명이다 라고 해서 어, 연립방정식 두 번째 거 하나 나왔네. 뭐라고? X 플러스 Y는 구백육십이야 라고 식 하나 나왔고요. 두 번째는 포인트가 뭐냐면 증감분으로 식을 세워야 돼요. 첫 번째 미지수 잡기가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라고? 그렇죠. 두 번째 포인트는 증감분으로 식 세우기. 증감분으로 식 세우기. 증감분이란 건 뭐였어? 증가, 감소하는 분량으로 식 세워라. 전체 수로 식을 세우면 숫자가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증가하고 감소한 분량으로만 식을 세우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작년보다 올해 남학생 수는, 올해 학생 수는 작년보다 남학생은 십 퍼센트 감소했대요. 남학생이 X명이었는데 십 퍼센트 감소라면 뭐 할까? 퍼센트 풀면라는 건 분모의 백분의, 그렇죠. 마이너스 백분의 십 X 중에서 감소했으니까 이렇게 적고요. 여학생은 여학생은 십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하면은 퍼센트 풀면 뭐라고 적는다? 증가하니까 플러스 적고요. 백분의 십 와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몇 명 증가하고 감소해서 결론적으로 네 명이 뭐 했다? 네 명이 감소했다 라고 해서 식 적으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x 플러스 y는 구백육십이라는 식 하나 나오고요. 이거 양쪽에 백 곱하고 짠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십으로 나눌까? 십으로 나눠도 상관이 없잖아. 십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정리하면 둘이 더하면 이와이는 구백이십이 되겠죠. 그러면 어, 우리가 원하는 y 값은 얼마 나옵니까? 사백육십 명 나오네. 작년에 여학생은 사백육십 명이야. 그런데 문제에서 아까 뭐라 그랬어? 올해 여학생 구하래. 작년 여학생까지는 구했어. 사백육십 명이라고. 그러면 올해 여학생은 어떻게 구할까? 올해 여학생은 십 퍼센트 증가했다 그랬잖아. 십 퍼센트 증가 어떻게 나와? 사백육십 곱하기 백분의 십 하면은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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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하니까 아, 사십육 명이 증가한 거구나. 사백육십 명 중에서 사십육 명이 증가했으니까 총 인원수는 그렇죠. 오백육 명이다 라고 답을 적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작년 올해 문제입니다. 작년 올해 문제에서 올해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도 무조건 작년에 관한 것을 미지수로 잡는다는 게 포인트고요. 미지수 잡아서 전체 관한 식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는 뭐에 관한 식을 세운다? 중요한 거 뭐에 관한 식 세운다? 그렇죠. 증감분 세운다라는 거예요. 증가하고 감소한 분량이 얼마다라고 해서 엑스 와이 값을 구한 다음에 거기로 끝나는 거는 그냥 작년 것만 구한 거예요. 올해 것까지 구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할 수 있겠죠? 육백십오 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볼까요 한번? 음. 올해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를 구하여라 라고 하면 일 단계 뭐라고? 미지수 잡기. 미지수 뭐를 X로 잡는다고? 그렇죠. 작년 남학생을 작년 남학생을 뭐로 잡는다? 남학생을 X. 그럼 작년 여학생을 뭐로 잡는다? 작년 여학생을 Y. 이렇게 식을 잡는다라는 거죠. 그럼 작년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이다? 천이백 명이다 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적어? X 플러스 Y는 천이백이다 라고 식 하나 잡으세요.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증감분으로 하나씩 세운다 그랬죠? 증감분 두 번째 식은, 두 번째 연립방정식은 증감분으로 식을 세운다. 요거 포인트라 했잖아. 증감분으로. 어떻게 세요? 올해는 남학생 수는 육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나와있어. 남학생 수가 X명인데 육 퍼센트 감소하면 뭐라고 적어? 퍼센트 풀면은 그렇죠. 백분의 육 남학생 중에서니까 X고 감소니까 마이너스 백분의 육 엑스. 여학생은 팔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거니까 증가는 플러스 퍼센트 풀면은 백분의 팔. 여학생 중에서니까 백분의 팔 와이. 해서 전체적으로 몇 명이 증가했다? 다섯 명이 증가했다. 할 수 있겠죠. 양쪽에 백 곱해주면 짠짠 이렇게 정리되고 바로 계산하기 전에 조금 더 약분해. 이로 약분할까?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이백오십이다 라고 해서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풀어서 X값 Y값 나오잖아. 그러면 그걸로 끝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건 작년 거라 그러잖아. 올해 건 어떻게 구해? 올해 남학생 수는 올해 남학생 수는 작년 남학생 수가 만약에 나왔다. X값이 나왔으면 그 X값에다가 육 퍼센트 감소했다라니까 뭐라고 적어? 빼기 백분의 육 엑스 계산한 게 올해 남학생 수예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올해 여학생 수는 어떻게 구할까? 작년 여학생 수 Y값이 나왔다. 거기다가 몇 퍼센트? 팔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면 백분의 팔 와이를 더한 값이 올해 여학생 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 와이 값만 구하는 걸로 끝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엑스, 와이 값 구한 거는 작년 거니까 작년 거 엑스, 와이 값 구하면 거기다 증가하고 감소한 분량 쓴 게 바로 올해 여학생, 남학생 수다라는 것까지 해결해 줘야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육백십육 번 문제. 어, 이것도 올해 생산된 쌀과 보리의 무게를 잡으래. 그럼 미지수 잡기 먼저 뭘 잡는다? 그렇죠? 작년 작년 쌀, 작년 쌀의 양을 뭐로 잡는다? X. 그 다음에 작년 보리, 작년 보리의 양을 뭐로 잡는다? Y 라고 식 잡으면 되겠죠? 작년기와 쌀과 보리가 합쳐서 사천이다 라고 하면 식 하나 나오겠네. X 플러스 Y는 사천이라는 식 나오겠고, 그 다음 증감분, 두 번째 식은 무조건 선생님 뭐로 세운다 그랬어? 증감분으로 세운다 그랬잖아. 올해는 십오 퍼센트가 쌀이 늘어났다. 그러면 어떻게 나와? 백분의 십오 엑스. 십 퍼센트 줄었다. 마이너스 백분의 십 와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얼마? 작년에 비해 오 퍼센트 줄-, 늘어났다. 오, 작년 이거잖아. 작년에 비해서 오 퍼센트, 백분의 오. 요게 증감분으로 하는 식 세운 거야. 양쪽에 백 곱하고 나눌 거 나눈 다음에 식 간단하게 해서 위에 있는 식이랑 연립해서 엑스, 와이 값 구하고, 그건 작년 거였잖아. 그치? X값, Y값 구한 건 작년 거였고, 올해 건 어떻게 구해? 올해 거는 그 작년에서 얘는 십오 퍼센트 늘었으니까 X 더하기 백분의 십오 엑스 더한 것이고, 그 다음에 보리도 마찬가지로 Y에서 줄었으니까 백분의 십 와이 계산하면은 올해 거 쌀하고 보리가 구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육백십육 번까지 한 페이지 정리 다 끝났으면 선생님들 검사 맞고요. 여기 문제들 풀 때 포인트들 있었죠? 포인트들 자기 거로 꼭 다지세요. 나 이 문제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나 어떻게 풀 거야 라는 거를 확실하게 개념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선생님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정리 다 끝나고 선생님들 가지고 오세요.